안녕하세요. 김영치TV의 김영치입니다. 오늘은 전래 라면 금지인데 오늘 먹겠습니다. 이것도 샀습니다. 거치대도.
세계관광경기대 교수인 TBS의 문혜원 영상입니다.
육개장.
가방을 들고 들어가는 교민들을
이제 다 익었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맞이합니다. 방은 침대 2개가 있는 2인실이지만 방 하나에 한 명씩만
ASMR.
부모나 보호자와 같은 방을 쓸 수 있습니다. 방 안엔 화장실이 따로 있고 생수와 세면도구, 화장지 같은 생필품도 비치됐습니다. 오늘 14일 동안
와.
격리시설에
있는 문 앞에다가 딱 놔주시면은 애들이 이제는 받아서는 이렇게 시스템으로 네.
소리.
문에 붙은 기록지에 하루 2번 자신의 체온과 증상을 기록하고 상주하는 의료진이 이를 체크합니다.
식사일단 하루 2회 아침 9시, 저녁 5시 체온을 측정해서 방문 앞에 부착된 인사하는 증상 기록지에 적어달라고.
외부인 면회는 물론 숙소 내 교민 간 접촉도 제한됩니다. 사실상 고립된 상태인 만큼 외부인과 의료진 사이에서 심리 상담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14일간 격리 생활을 마친 뒤 특별한 지시가 보건교육을 받고 귀가했습니다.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면서 호흡 증상이 있다면 정부와 교육부가 적용됩니다. 정부는 격리시설 두 곳에 의료진 30명, 공무원 148명을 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와. 오랜만에 라면 먹으니까 좋네요.
교민들이 오는 걸 강하게 반대하면서 항의 집회까지 열었는데 다행히 교민들이 도착했을 때 현장에서 반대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충북 김천에서 취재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박상근 기자, 앞으로 우한 반대하지 않는다는 건가요?
이걸로 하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이거 좀 불편해요. 이게 자꾸만 이렇게 빼져요. 아빠, 이거 바꿔주면 안 돼? 너무 빠져, 잘. 됐다. 그리고 먹어. 다시 먹었습니다. 와, 김 봐요. 와.
내려오는 교민들은 대부분 공항에 됩니다.
이것은
과 아산 두 시설의 교민들을 모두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으니까 맛있네.
다른 지역에 따로 임시생활시설을 지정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묵!
지금까지 충북 진천에서 SBS 박창윤입니다.
ASMR.
그들을 데려오기 위한 전세기가 잠시 뒤에 김포공항에서 가게 되는 건데
이걸 잘 깨어줘야지 제 목소리가 들립니다. 안 빼주고 하면 안 들립니다. 들리네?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해도 혹시 몰라서
그럼 방금 조영희 기자 이야기한 대로 한 대만 더
이렇게 하니까 더 편하네요가 아니라 더 안 편해져. 아빠 이거 빼도 목소리 들려 이거?
응.
어? 진짜로?
뭐?
이거 빼면 목소리 들려?
안 들리지?
아, 역시나.
누구 목소리가 들려?
어? 요거.
어떤 목소리?
이거. 여기서 이런 거.
안 돼.
왜? 아, 불편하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해? 편한 거 없어? 아, 불편해! 아.
네, 보건당국은 확진 판정을 받은 10명과 접촉했던 사람들을 확인했습니다. 최근 중국 우한 지역을 다녀온 사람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꽤 있는 최근
아, 땀나가 아니라.
정세균 국무총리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진영 행안부 장관과 함께 검찰 등 권력기관 개혁을 위한 본격적인
다 먹었다. 다 먹었습니다.
않도록 하는 그런 법령 준비에 치밀하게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